안녕하세요. JJ Couple 존티. 오늘은 이제 뉴질랜드에 오셔서 면허증을 발급받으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안녕하세요. JJ Couple 존티 제이입니다.
일단은 왜 면허증이 필요하냐면 국제면허증만 갖고 오셔도 여기서 운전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뉴질랜드 면허증이 있으시면 그게 이제 신분증 역할을 해가지고 굳이 여권을 매번 가지고 다니실 필요도 없고, 실제로 운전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운전을 하다가 사고 났을 때는 조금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뉴질랜드에 정말 하루 이틀 계실 게 아니라면 면허증을 발급받으셔서 차도 운전하시고 신분증 대용으로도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면허증을 발급받으려면 어디에 가야 되죠?
영사관에 가셔야 돼요.
그쵸.
네.
바로 정답을 얘기하네요. 일단은 AA라는 센터를 가야 돼요. 여기는 AA라는 그런 기관이 참 신기해요. 면허 시험도 보고 자동차 보험도 하고 면허증 발급해주는 그런 무슨 그런 것도 되고
시력 검사도 하고
자동차에 관련된 건 다 돼요. 왜냐면 AA라는 정비소도 있고 자동차 관련된 모든 뭐라고 해야 되나? 제 느낌은 그래요. 그래서 지도상에 AA를 치면은 생각보다 정말 많은 곳이 나오거든요. 근데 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곳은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한국에서 왔다 보니까 면허증을 발급받으려면은 공증이 된 번역본이 있어야 돼요. 영어로 번역해줘야 그거를 이제 이 나라에서 인정을 해주더라고요. 영어로 번역을 받으려면 방금 정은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영사관을 다녀오셔야 됩니다. 저기 뒤에 보이시는 저 건물 12층이에요. 저도 처음에 어딘지 몰라가지고 어쨌거나 한국 영사관 가셔서 12층 가시면 번역을 해줘요. 번역을 받으시고 내 운전면허증을 영어로 인증해준 그 인증 번역본을 가지고 여기 위에 보이시는 AA 센터로 오시면 이제 번역을 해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저렇게 지금 영사관 갔다 와서 서류를 받고, 네, 저 서류 앞에 있는 인증서 받고, 이제 저거를 여기 와서 운전면허증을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 나라 걸로 아예. 저 국제면허증도 다 <laughs> 꺼내고 있는데 여권이랑 다 이렇게 챙겨오셔야 합니다. <laughs> 저도 처음에 몰라가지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네, 저런 서류나 준비물 같은 거 꼭 챙겨오셔야 합니다. 이제 왔는데 사람이 조금 있네요. 그래도 시간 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5시까지는 영업을 한다고 해서 급하게 빨리 왔거든요. 성공하길 바라고요.
A few moments later.
네, 드디어 이제 받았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이제 temporary 임시 이제 면허증이라고 하더라고요. 10일 안으로 제가 적어낸 제 주소, 집 주소로 이제 보내준대요. 오늘 이거 하는데 몇 시간 걸렸죠?
저희가 3시 나왔나요?
아니요, 한 2시, 1시 좀 넘어서 나온 것 같거든요, 저는.
아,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걸렸어요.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잘 몰라가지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AA 마크가 달려있는 게 진짜 많아요. 근데 이렇게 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곳은 정비소도 아니고 이곳을 찾아오셔야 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면허증 공증을 받으려면 결국 대사관을 가셔야 되거든요, 영사관을. 그럴 거면 차라리 시티에서 하시는 게 깔끔하신 것 같아요.
맞아. 한 번에.
영사관 바로 옆에 여기 AA가 있어요. 한 1, 2분 거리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제 시티에 가셔서 영사관 가셔서 공증 받으시고, 공증 가시면 이제 대사관에서 이제 한국분이시니까 한국말로 알아듣기 쉽게 해주세요. 그래서 뭐 면허증 앞뒤로 복사하라 하고, 컴퓨터에 무슨 번역하는 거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맞아.
면허증 번호 입력하고 이렇게 해갖고 그냥 내면은 5.4달러 이렇게 내면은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여기 AA 센터 오시면 면허증이랑 여권 사본을 달라고 해요. 근데 사본을 복사한 거잖아요. 그거 안 갖고 오면은 한 장당 1달러씩을 받아요. 저기 영사관에선 한 장당 10센트를 받아요. 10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알고 계셨다가 영사관 가셔서 면허증이랑 여권도 복사해 오시면 가격을 10분의 1로 하실 수 있어요. 업무 보는 데만 해도 저기도 한 20분, 여기도 한 3, 40분 걸린 것 같아요. 조금 시간을 여유롭게 하셔서 오시면 되겠고, 이 한참 기다린 얼굴이에요, 이게 지금. <laughs> 여러분들도 영상이 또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너무 배고파요.
맞아요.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뭐 먹을 거죠?
버거킹이요.
아, 버거킹 간답니다. 저희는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JJ Couple.